자, 이것은 저거죠. 큰 연령초. 그죠? 큰 연령초. 예, 자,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 뭐라 했죠? 큰 연령초. 맞습니까? 맞죠? 큰 연령초. 그런데 큰 연령초 보시죠. 씨방이 이렇게 생겼는가? 어휴, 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씨방이. 여기가 씨가 널린 모양이에요. 신기하네. 큰 연령초입니다, 이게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비는 계속 옵니다. 계속 갑니다. 오히려. 자, 이건 큰 연령초. 큰 연령초입니다. 혹시 우리 회원님들 중에 야생화 씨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. 제가 틈나는 대로 제가 해드릴게요. 따드릴게요. 여기 큰 연령, 맞죠? 큰 연령초. 씨 한번 까볼까요? 한번 심심한데. 뜯어갖고. 씨가 어떻게 생겼는가 까볼게요. 안에 뭐가 들었는가 궁금해요. 씨가 이렇게 팍팍 나오네, 이렇게. 오, 이게 씨네요. 큰 연령초 씨맛이 이렇게 생겼네. 안에 와 씨가 많이 들었지. 야생화 씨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여기도 저것도 있네요. 나도 옥자마. 요거 나도 옥자마고. 예, 나도 옥자마, 나도 옥자마, 나도 옥자마 씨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씨 필요하신 분, 야생화 씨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면 제가 따서 보내드릴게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